여러분, 여기는 국회의사당입니다. 북한으로 얘기하면 평양의 만수대 의사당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오지에서 태어난 탈북녀가 국회의사당에 온다는 거는 상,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예, 근데 저는 오늘 대한민국 국민의 자격으로 또 유튜버 강수연으로 이렇게 국회의사당에 왔습니다. 오늘 국제여성 포럼이 있어서 저기 대소회의실에서 진행을 해서 초대를 받았습니다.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쭉 한 바퀴 둘러볼게요. 여기 동상도 세워져 있고요. 날씨도 화창하고 좋습니다. 여기는 여의도 전경이에요. 오늘 밖에서는 어, 전국 교사 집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쭉 이 건물 일 층 소회의실에서 진행되는 여성 포럼입니다. 소회의실로 가겠습니다. 배경이 너무 좋습니다. 방문 신청서 작성을 했고요. 이게 접수를 해야 되네요. 네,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짐도, 어, 공항에 온 것 같아. 짐을 넣고 이쪽으로 통과. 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소회의실 찾아야 합니다.
아, 찾았다. 찾았다. 여기 찾았다. 소회의실, 대회의실. 안녕하세요. 회의. 아, 채원이 선생님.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여기 소회의실 맞나요?
네, 제일 회의실에 오신 건가요?
어, 포럼. 여성, 예, 여성 포럼이요. 어, 예, 맞아요. 어, 맞아요. 안녕하세요. 강수연이요. 예. 있나? 강, 강, 강. 아, 있네, 있네. 네. 네. 이렇게 받았습니다. 여기 안내 하는 데서 보니까, 어, 책이, 이런 책이 나왔네요. 어, 김일성의 아이들. 어, 다큐멘터리 영화 제작 뒷이야기. 어, 되게 흥미롭네요. 이거 한번 가져가서 읽어봐야지. 그리고 여기는 다 영어로 돼 있네요. 음. 소회의실로 들어가 볼게요.
네. 전해보시면 한 시야.
네.
어, 전화를 좀 해보세요.
오늘 포럼을 진행할 소회의실입니다.
이번 국회의원회관에서 진행되는 제오 회 하나인 글로벌 여성 포럼은 사단법인 선한마음연합과 사단법인 원하다에서 주최하고 최재형 의원실과 함께합니다. 먼저 행사를 위해 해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과 이 자리에 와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우리 한민족은 과거 여러 가지 역사적 사건들로 북한, 러시아, 유라시아, 미국, 유럽, 중국, 일본 등 전 세계로 흩어졌지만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문화와 강인한 특성을 가지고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 문화권에 있는 우리 한민족을 저희는 하나인이라고 부릅니다. 통일 플랫폼 사단법인 원하다에서 만들어 제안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제이 회 원하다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여러 언론 매체를 통해서 기사로도 하나인에 대한 소개와 이외 컨퍼런스에 대한 내용이 공개되었었는데요. 원하다는 하나인들의 정착을 돕고 함께 통일을 준비하기 위해 많은 단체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하나인 글로벌 여성 포럼은 하나인 여성들을 교육하고 지원하고자 시작된 행사입니다. 특별히 이번 포럼은 한국외대 사학과 명예교수이신 이명상 교수님과 씨아이에스 지역으로 이주했던 하나인이시죠. 고려인분들과 함께하는 특별 세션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힘이 되고자 이 자리를 빌어서 약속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잘 오셨고요. 잘 살아내 주시고 어, 힘드시면 저희 기념사 앞에 뭐.
오늘 제오회 하나인 글로벌 여성 포럼에 김경천 장군님의 유족 대표로 참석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민속박물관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바로 원하다 팀이 직접 국립현대미술관을 방문했는데요. 우리 민속 문화를 쉽게 접하고 이해할 수 있는 문화 공간으로 가족과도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 생활문화박물관인 국립민속박물관. 서울에 본관을 둔 국립민속박물관은 천구백사십육 년 개관하여 우리 문화의 본 모습을 올바르게 전달하고 있다. 현대 작가의 작품이 함께 어우러진 이곳은 그 시간에 둘러싸인 듯 우리 민족의 숨결을 느낄 수 있었다. 각 소장품이 가진 고유번호를 입력하여 관련한 정보를 알아볼 수 있다. 보이는 수장고에선 어떻게 우리 민족의 유물이 보관, 관리되고 있는지 관람할 수 있다. 우리 민속의 놀이문화를 현대의 기술과 접목하여 세대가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다. 가족과 함께하는 휴일, 이곳에서 아이들과 함께 민속놀이를 즐기는 것은 어떨까? 지나간 우리의 삶을 더욱 깊게 살펴볼 수 있는 공간 민속아카이브. 백만 점 이상의 사진, 음원, 영상 등 민속자료와 국립민속박물관의 발간도서와 아동도서 이천오백여 권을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는 이곳에서 우리의 뿌리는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는지 살필 수 있었다. 화면 가득 펼쳐진 소장품 사진을 선택하면 해당 소장품에 대한 명칭, 특징, 보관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미디어월. 담백함, 소박함, 강렬한 오색빛의 아름다움을 가진 우리 민속의 유물이 한데 모인 이곳에서 우리 민속의 기억을 고스란히 마음에 담을 수 있었다.
국립민속박물관을 둘러보며 우리 민족의 귀중한 역사를 기록하고 보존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지켜주시는 분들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 같은 역사를 공유해온 우리 민족의 옛 기억을 되살리게 되는 이곳에서 오랜 시간 동안 떨어져 있었지만 서로를 묶어줄 수 있는 공통된 문화를 찾아볼 수 있었다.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여전히 한민족이며 다시 만난 우리 민족이 연합하여 나아가는 원하나와 하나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욱 단단하게 자리 잡히는 시간이 되었다.
앞서 보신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민족 역사의 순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니 상학과에서 최초로 러시아사 강의를 개설을 한 거죠. 사회는 가장 첫째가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자녀 교육입니다. 내가 지금 고생하더라도 내 자녀들은 한국 사회에서 제대로 그래도 좀 제대로 된 일들을 할 수 있는, 다시 말하면 저희가 어, 신분 상승도 되고, 사실은 또, 또 중요한 거는 이 중도 입국 청소년, 중고등학교 연령대, 더 이상 연령대, 말하자면 어, 지역 특화형 비자 사업에 인구 감소 지역으로 우리 고려인 동포 가족이 가게 되면 혜택을 주겠다. 그 혜택이 바로 비자 혜택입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오늘 이 행사 제가 처음 들어오는 순간부터 눈물이 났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저를 인도해 주셨고 저기에는 꽃이 있었습니다. 저를 이렇게 존중해 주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 눈에 화장한 게 벗겨지지 않도록 눈물을 참았습니다.
대표님께서 어, 대표로 후원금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제 이번으로 오 회째 이 포럼을 저희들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많은 강사분들이 오셔서 너무 많이 배웠고요. 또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음 선한 마음 연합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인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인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방금 전에 국제여성 포럼에 참석하고 나왔습니다. 저희 뒤에 보이는 배경이 국회의사당입니다.
음.
저희 이밀 작가님과 함께 어, 여성 포럼에 대한 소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작가님은 어떤 느낌 받았어요?
어, 그, 제가 이제 통일신문 객원 기자도 겸하고 있는데, 그냥 취재 겸 또 행사 그 참석차로 이제 왔어요.
네, 이쪽에 보세요.
그래서, 어, 특이한 행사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려인 그 정착, 남한의 사회에서 정착하는 그런 활동을 지원하는 단체인데, 요즘까지 이제 탈북민들 행사는 많이 다녔는데, 이제 고려인 행사는 제가 처음 다닌 것 같아요.
음. 네.
한 뭐, 제가 이 국회에 출입한 지도 뭐 십오 년 남아되고, 이 탈북민 기자, 저 이제 국회의원이 생겼을 때부터 이제 계속 취재를 다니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했던 행사는, 어, 나름대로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음. 네.
고려인가면 러시아에 있는 그 조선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 네.
한국 사람들인데, 야, 이 북한에서는 내가 거꾸로 생각하면은 북한에서는 제일 가고 싶었던 나라가 러시아예요.
음. 아, 돈 벌러, 그렇죠.
돈 벌러 가고 싶었던.
돈 벌러.
예, 그렇죠. 예.
예, 예.
잘 사니까 러시아가 뭐 북한보다.
맞아요. 그때 당시. 음.
예. 아, 지금도 잘 살고 어쨌든.
맞아. 벌목으로 많이 갔었죠.
예, 맞아요.
예.
<laughs> 어쨌든 그 러시아가 생겨서부터 지금까지 뭐 러시, 북한보다는 잘 사니까.
네.
제가 이제 구십육 년도에 평양을 나왔거든요. 그때도 잘 살았고, 그러니까 항상 그게 로망이었어요.
네.
러시아에 가서 좀 일해보고 싶다는 이런 로망이었는데, 그리고 나는 평양에서만 살았는데 육십팔 년생이고, 그 평양에는 제일 큰 대사관이 러시아 대사관이에요.
예. 네. 네. 네.
그 앞으로 일부러 지나갔어요. 왜냐면 부러우니까.
음,
그 사람들이 그 자유로운 생활이 부러워서 그 모습 보고 싶어서 이제 막 그 지나갔던 사람, 그런 적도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 러시아에서 사는 사람들이 한국이 부러워서 <laughs> 한국에 정착하고 후손들이지만, 고려인 후손들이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 아닙니까?
예,
거기서 태어났으니까 이걸 보고 격세지감이라고 하죠.
네, 네. 음,
참 내가 평양에 있을 때는 가고 싶었던 러시아였고, 지금 서울에 와서 사니까 제가 지금 이십칠 년째 서울에 살고 있거든요.
음, 예, 예.
평양에서는 이십팔 년 살았고, 서울에 오니까 러시아 사람들도 음, 부러워하는 이런 데구나.
사람들이 또 이쪽으로. 예,
그래서 어, 참 내가 좋은 나라에 사는 건 맞구나.
예,
이 한국이 러시아보다 한 열 배, 스무 배는 잘 사는 나라니까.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나라에서 사는 감사함 항상 그런 걸 느꼈어요.
늘 가지고 있죠.
예. 나는 오늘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이, 정말 어찌 보면 우리의 또 우리의 과거 모습 같기도 하고, 제가 이십칠 년 됐지만은 계속 오잖아요.
네, 예, 예, 예,
탈북 생렬은. 또 우리 그 후배들의 모습 같기도 하고, 뭐 똑같지. 뭐 북한에서 왔다, 러시아에서 왔다.
음, 네,
어찌 보면 다른 사회에서 온 건 똑같이 똑같은 공통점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같은 사회적 이권이고 비슷, 비슷하잖아요. 그런 데서 왔고, 고려인, 탈북민 이거 떠나가지고 우리는 다 이제 하나다는, 좀 더 포괄적으로 말하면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우리 한민족은 다 하나다는 이런 하나이다고 그 단체에서 그러더라고요.
예, 음,
틀린 말은 아니고 아주 좋은 말이고, 그 속에 한 명, 한두 분이 또 우리 탈북민이고, 그래서 아주 오늘 행사에서 그 대한민국의 감사함, 또 우리가 받은 만큼 또 우리 후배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여주는 것도 맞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예, 예, 하셨구나. 어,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예. 음, 예.
저도 마찬가지로, 아, 고려인 분들이 계시구나.
음.
이번에 그 포럼을 통해서 한 십만 명 정도 어, 거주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 한국인, 그, 그렇게 십만 명이요?
예, 한국에. 예, 아까, 예, 그거, 예, 예, 바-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 적은 수가 아니네. 오, 그래요?
예, 적은 수가 아니고, 어, 그래서, 아, 이분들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탈북민과 비슷한, 예, 과정이잖아요.
음. 음. 아픔이나, 그렇죠. 그런 건 똑같죠.
예, 그리고 대한민국에 와서 어려움이 저희들과 똑같이 첫 번째로 언어, 언어적인 문제, 두 번째로 자녀교육, 예, 세 번째로는 어르신들, 노인분들이 노인정, 예, 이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게 활성화되지 않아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예, 오늘 정말 들었거든요.
음. 음, 맞아요. 예. 음. 음. 아, 아. 음.
들으면서 하나인이라는 이 사단법인에서 참 좋은 일을 하고 있다. 이분들을 어떻게 하면 잘 정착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심혈을 기울이고 노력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 제가 생각한 거예요. 저희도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는 십오 년, 십 년 이상 살았기 때문에 아, 우리도 이분들한테 좀 마음을 기울여야 되겠다.
음,
그리고 이분들한테 선배로서 도움이 되는 일들을 좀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작가님 생각이랑 저희 생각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가 마음을 합쳐서 이분들한테 좀 관심을 기울여야, 기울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아, 국제여성 포럼에 참석을 해서 그거에 대한 소감 또 이제 이야기 예, 나눴습니다. 저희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